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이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은 마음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행동으로 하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마음과 행동이 중심입니다. 신앙생활은 그 자체가 삶이고 행위 그 자체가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르치고 권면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마땅히 행해야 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가르쳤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것을 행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마땅히 행할 일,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사도 바울로부터 배웠습니다. 배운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행하는 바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을 너희가 실천하고 있고 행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뜻을 행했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그 뜻을 그들은 실천했는데 그것이 바로 거룩함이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 상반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거룩하게 사는 것이요 성도의 사명입니다. 거룩한 삶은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사명입니다. 거룩한 삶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이 마땅히 가져야 되는 준비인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한 삶을 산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라고 강조합니까? 첫째는 거룩을 더욱 많이 힘쓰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거룩한 일을 더욱더 많이 실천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행하고 있어요. 이미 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이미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더욱 많이 힘쓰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More and more 더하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행하는 바를 칭찬하면서 그래, 그것으로 충분하다. 너희들 그 말씀대로 거룩한 대로 살고 있으니까 그렇게만 살아라. 충분하다. 이제 됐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고 있다면 더 하라는 거예요. 더 거룩한 삶을 추구해 나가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성장이기 때문인 거예요. 신앙생활은 성장해 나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야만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부요함과 하나님의 좋은 것을 취할 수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부모의 보호를 받고요. 부모의 공급을 받아서 자라가요. 근데 그들이 성장하지 않으면요, 좋은 것을 누리지 못하죠. 혼자 할 수가 없어요. 성장을 해야만이 더 좋은 것을 누릴 수 있고 더 마음껏 갈 수가 있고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룩을 더욱더 추구해 나가는 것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더 좋은 것을 취하는 성숙한 자로 자라가기 위해서 우리를 성장하라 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했습니다. 저는 이미 충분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이런 태도에서요, 신앙의 침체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하고 완전한 것을 요구하지 않아요. 성장하라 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근데 성장하는 것이요, 신앙의 침체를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잘하고 있는 그 행위를요, 계속해서 해나가라라고 명령하십니다. 더욱 많이 힘쓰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전거도요. 그렇잖아요. 자전거도요. 자전거도 페달을 밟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쓰러집니다. 신앙생활에 침체에 빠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죠? 저는 한때 두세 개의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개척하는 일에 열심히 했습니다. 라는 사람이라든지, 저는 한때에 저의 전 재산을 바쳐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저는 한때 새벽 기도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열심히 기도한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들이 과거에는요, 열심히 했어요. 근데 지금은 뭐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예요. 지금은 정지돼 있다는 거예요. 정지돼 있으면 어떻습니까? 신앙의 침체가 반드시 와요. 침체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쓰러지게 돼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내가 경건하게 말씀을 읽고 내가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믿음의 형제들을 내가 열심히 섬길 때 이걸로 충분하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더 열심히 섬기기를 원합니다. 주의 일에 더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더 힘쓰면요, 그것을 감당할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감당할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감당할 능력과 힘을, 지혜와 재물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거룩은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거룩함인데 그 거룩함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음란을 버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거룩한데요, 성적으로나 도덕적으로 깨끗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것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것이 크리스찬들의 삶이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다면 세상 사람과 똑같은 생활의 습관과 가치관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좀 내가 세상 사람들과 좀 불편하다, 좀 내가 불편하다, 이 불편함을 느낀다는 것은 구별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살았던 지역은 헬라 문화가 가장 강성했던 헬라 지역입니다. 이 헬라 지역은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했는지 모릅니다. 거기에는 얼마나 동성애가 심했는지 몰라요. 남자들끼리 얼마나 그게 고상한 줄 알았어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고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동성애를 참 많이 했어요. 그리고 간음이라든가 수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범죄를요, 그들이 거룩한 철학을 추구하는 양 행했던 것이었고 그들이 자유를 만끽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현대 사람도 그렇잖아요. 지금 현대 사람들도 성적 자기 결정권이라는 것을 강조를 해요. 내가 누구랑 자든 누구랑 어떻게 하든 내가 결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 결정권을 절대적으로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배우는 사람들, 대부분이요, 좀 배운 사람들이, 많이 배운 사람들이요, 자유와 평등을 강조하면서 성적으로 타락하고 도덕적으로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뭔가를 선택할 수 있는 이 자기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하나님께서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가장 거룩한 것이고 가장 복된 것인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매일 설거지를 할 것입니다. 설거지 할 때마다 무엇을 느낍니까? 항상 쓰고 나면은 깨끗하게 하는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한때는 우리가 귀하게 쓰임 받을 때가 있어요. 쓰임 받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교만함이 때가 묻을 때가 있고요. 우리 스스로가 자신을 더럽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수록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거룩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은 더럽게 만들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해서 거룩하게 하고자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버리는 사람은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마땅히 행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요 저버리는 것은 사람에게 상처나 아픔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저버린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저버리다는 말은 영어로 보게 되면 reject 한다는 거예요. 거절한다는, 거부한다는 거예요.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것을 힘쓰지 않고요, 저버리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예요. 내 안에 오신 성령을 저버리는 것이에요. 성령께서 나의 삶을 거룩하게 하고 정결하게 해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도구로 쓰시기를 원하는데 그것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사는 것이 힘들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사는 것이 어떻게 보면 고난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삶을 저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저버린 것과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은 우리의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명입니다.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소금으로서 세상에 썩어져가는 세상을 새롭게 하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거룩한 삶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거룩을 위해서요, 중단 없이 계속해서 해나가세요. 자전거를 타듯이 계속해서 믿음의 페달을, 거룩한 삶의 페달을 힘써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실 때 어떤 마음이셨는지요? 힘드셨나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주신 것 감사하고 이 시간에 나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일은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힘이십니다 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오시면서 혹시 찬송하며 오셨습니까? 여러분은 더욱더 거룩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가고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는요, 억지가 아니하죠. 하나님은 늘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을 기뻐하세요. 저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일을 하신 분은 내가 아니라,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 시간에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다른 사람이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절은 이렇게 말하죠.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거룩함의 삶에 더욱 힘쓰라라고 말하는 것은 누구로 말미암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어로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로 명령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그것은 반드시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내용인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거룩에 더욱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